2024년 7월 10일 오후 11시 17분 비트코인 매매, 지금 현재 59,500 여기 주변을 왔다가 떨어진 상태고, 지금 이 밑에 세 개도 다 도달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건 별로 의미가 없다. 그리고 이 채널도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깔끔한 차트에서 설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결과적으로 1차적인 롱 포지션에 수익 자리는 줬고, 그 다음 2차, 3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2차, 3차가 나오려면 적어도 여기에 흰색 추세 라인은 깨지 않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깨더라도 4시간 봉에서는 깨져도 여기 정도까지 밀려도 여기까지 밀려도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 그러니까 봉이 나와도 꼬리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56,600이 깨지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상승을 바라볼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라인에서 이렇게를 많이 하는데 두 번의 바닥 그림이 나왔고 추세 자체가 그렇게 확 꺾이는 추세가 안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했고, 그리고 여기에선 이런 한 45도 이 정도 되는 추세가 나온 다음에 한 번의 추세가 나오는 그런 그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롱을 여기에서 익절을 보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을 잡고 여기에서 올라가고 떨어진다 하면은 다시 매수를 박아서 여기까지 홀딩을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6만 중반까지도 6만 3천에서 5천 사이까지도 갈만하다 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것 같고, 그리고 추세 라인도 정확하게 긋자면 이렇게 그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를 생각하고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고점을 여기로 놓고 본다면 이렇게 본다면 아직까지 올라갈 만한 구간들이 조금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65,000 구간인 여기 자리까지 618의 자리까지 아무래도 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진다면 롱을 잡을 생각이고 그렇지만 이 추세 밑으로 만약에 음봉 4시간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롱을 잡지 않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상승을 만약 한다면 이제 완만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는지를 체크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롱 포지션은 계속 들고 있는 상태인데 롱 포지션의 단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 영상들에서도 말했듯이 롱 포지션의 단가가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1차적으로 익절을 하고 홀딩 중이고, 만약 여기 밑으로 깨진다면, 여기 밑으로 음봉이 나온다면 아무래도 포지션을 종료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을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로 피보나치 전체적인 비율로 피보나치를 봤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1대1 자리를 정확하게 주기는 했지만 1대1 자리를 정확하게 주긴 했지만 두 배값 정도까지 바라보면 겹치는 피보나치 구간과 <clears throat> 겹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도 열어둘 수 있는 구간은 65,000, 65,000이 살짝 되지 않는 이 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올라간다면 급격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단시간에 올라갔다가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매매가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경우도 지금 위로 갈 때마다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고, 받아먹었을 때 거래량 많이 나왔고, 위로 올라갈 때도 거래량이 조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